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기성 역사 독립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내일부터 민족의 명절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돼서 그런지 오늘 우르르 바람직한 재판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서울 경찰청에, 어디야, 가장 최근 뉴스죠. 경찰청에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붙잡혔습니다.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붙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요 뉴스가 어젯밤에 나왔던 뉴스죠. 한학자 통일교 총재, 그리고 어떻게 돼? 권성동 전 원내대표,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구속적부심, 말 그대로 내 구속이 억울하니 이거를 바꿔달라고 구속적부심을 신청했는데 어, 판사가 보기 좋게 기각해버렸습니다. 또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전, 아니지, 한 열흘 전에 내가 풀어만 주면 내가 운동도 열심히 하고 당뇨식도 하겠다. 당뇨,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했잖아. 당뇨 증세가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뭐야, 보석을 신청했어요. 여기 형사지방법원 삼십오 부 백대현 판사가 뭐라 그랬죠? 단칼에 기각입니다. 열흘 동안 걸려서 기각됐습니다. 오늘 지귀연 재판에는 열세 번째 안 나왔습니다. 자기가 집이 서초동 아크로비스타니 그때 나가, 그러니까 그 앞에 나가게 해주면은 자기가 자유롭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당뇨식도 하고 다 하겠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들이 직위원 재판에 안 나옵니까? 여, 뭐, 김계리가 또 뭐, 뭐 컵라면을 줘가지고 생명의 위험. 예라이 김계리야. 컵라면 먹는다고 무슨 컵라면이 독사발이야? 컵라면 먹는다고 사형당하게? 그러면 이때까지 서울중앙지검에서 그 구속 적부심 받고 탄핵심사 받았던 모든 사람들은 다 컵라면 뭐 이런 거 떡 이런 거 먹으면은 다 사형당하는 거야. 건빵 이런 거 먹으면? 이거는 뭐야? 경찰에 잡혔어요. 경찰에. 네가 나와달라 나와달라 좋은 말로 세 번을 했는데, 경찰이 세 번을 했는데 네 번 계속 답도 없이 구인장에 답을 안 했잖아. 그러니까 체포당하는 거 아니야. 좋은 말로 할 때 갔어야지.
가면서 막 온갖 저주의 말을, 여기 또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도 어떻게 돼요? 온갖 저주의 말을, 장동혁이가 이, 그 하루 전에 나왔던 스트레이트, 그 조원 스트레이트 조사 뭐, 뭐야, 뭐 씨엔아이가 했던 거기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차기 대통령 일 등을 해가지고 막 굉장히 기분이 좋은가 봐. 하, 비장하게 막 저주의 말을 막 하더라고. 뭐, 뭐 들었습니다. 아, 보고 나니까 기분이 안 좋더군요. 왜 그러는 겁니까? 누구들이 잘못했잖아. 경찰에서 잘못한 것 같으니 좀 나와보시오 했는데 네 번이나 안 나갔잖아. 세 번이나 안 나갔잖아. 오늘 뭐가 문제인데요? 그리고 여기도 권성동 어떻게 돼? 한학자 이 둘이 뭐 때문에 구속 적부심 신청하는데 윤석열이 보고 배운 거지. 윤석열이 체포 적부심, 구속 적부심, 보석, 뭐 이제는 뭐 하나 남은 게 뭐야? 위헌. 그죠? 아니 벌써 위헌도 했지. 지금 심사 들어가고 재판이 안 들어갔을 뿐이지. 어, 여기 법원 윤 보석 청구 기각, 권성동 김상민 여기 어제 구속 적부심을 청구한 그 다음 날, 기각당한 그 다음 날 어떻게 돼? 구속 기소. 권성동 검사, 김상민 검사 모두 다 사이좋게 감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런 거예요. 나쁜 놈들이 그냥 들어갑니까? 어떻게든 세상에 똥을 싸지르고 어떻게든 세상에 나쁜 흔적을 뿌리고 지나가죠. 아유, 이진숙 이 여자 들어가니까 너무 좋다. 이진숙 이 여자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 윤석열이가 보석 그 단칼 거부되니까 너무 좋아. 뭐 당뇨식을 하겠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나가면 술 먹을 거잖아. 술을 먹는데 어떻게 당뇨식이 돼요? 아이고, 이 백대현이 아주 잘했어. 대현아, 잘했어. 어, 여기 뭐야? 김상민, 권성동 구속 기소. 예. 얼마나 내란에 저지른 죄가가 많았으면, 얼마나 김건희 특검에서 이놈들을 미보했으면, 어? 구속 기소를 하겠냐.
아이고, 김건희 특검에서 검사 사십 명이 어떻게 돼? 그만두겠다고 난리쳤지. 이거 어떻게든 권성동이가 막아볼랐고 저거 선배니까, 김상민이가 막아볼랐고 저거 선배니까. 안 돼요. 그렇게 얄팍할 것 같았으면 아예 시작도 안 했어요. 오늘 이진숙이가 그 경찰에 이거 특검에 잡힌 게 아닙니다. 경찰에 잡혔습니다. 경찰에 체포당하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아, 옛날에 김현지 비서관이 뭐 국회에 이재명 대통령이 국회의원일 때 김현지 보좌관이 이제 전쟁입니다 했던 게 생각난다고. 에라이 나쁜 놈. 김현지 비서관이 무슨 이진숙이냐? 하여간에 그 조은석 내란 특검, 김건희, 김건희 특검 민중기, 김건희 특검 담당관 이명현, 채병대 채상병 특검 담당관의 화이팅을 빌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떴는데요. 오늘이 시월 이일이죠. 삼 일하고 사 일, 그러니까 내일이 금요일이고 그 다음이 뭐예요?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결과가 나옵니다. 뭐가? 어느 날 이 고이즈미 신지로하고 다카이치 사나에 이 둘의 승부가 나옵니다. 일본 총리 이백구십오 명이 그 다음에 뭐야? 또 이백구십오 명, 당원을 이백구십오 명을 해서 일 차 투표를 해가지고 안 나오면은, 과반수가 안 나오면은 다시 요걸로 해서 한 다섯 명 출마했잖아요, 지금. 요 두 명이 지지율 일, 이 위잖아요. 자, 보세요. 어느 나라든 나라를 위해 힘쓰고 목숨 바친 사람에 대한 존경과 감사에 평화의 다짐은 당연하지 않습니까? 말이라고 하나. 이게 뭐야? 야스쿠니 신사를 보고 하는 소리 아닙니까? 이 고이즈미 사나이 나쁜 놈의 새끼. 그 다음에 뭐야? 이 고이즈미 신지로 이 나쁜 놈의 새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 다카이치 사나에 내가 말도 헛나와. 저희 야스쿠니 신사는 전몰자 위령을 위한 중심시설이자 평화의 신사입니다. 아, 이 둘이 안 되겠는데요. 어? 안 되겠어. 하, 국내에 뉴라이트, 이른바 일본의 식민지 시절이 우리나라가 오늘날 이렇게 잘 살게 된 원동력이 됐다라고 하는 이 나쁜 놈들, 동북아 연구재단 박지향, 그 다음에 한국학중앙연구소의 김낙년, 국사편찬위원회 허동현, 그 다음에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박선영, 그 다음에 뭐야? 국가인권위원회 안창호. 그 다음에 한국학교육위원회, 한국국가교육위원회의 이배용. 이배용은 이제 사표 내고 이제 특검에, 민중기 특검에 십삼 일하고 십사 일에 저거 비서실장하고 같이 소환되죠. 모든 사람들이 이런 이 야스쿠니 신사의 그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뉴라이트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똑같이 얘기할 거야. 야스쿠니 신사라는 거는 처음에는 전혀 일본이 눈치를 보다가 천구백칠십 몇 년도에 어떻게 돼요? 그 극동 군사재판의 여덟 명을 전부 다 야스쿠니 신사에다가 합사를 시켜버렸다고. 그러고 맨날 도조 히데키 이런 애들을 참배하러 가는 거라고. 고이소 구니아키 이런 애들을. 아시겠습니까? 제가 그걸 가지고 책을 쓰고 있어요. 책 나오면 막 다 때리 빠뿐다, 막. 이 저거 아버지 따라가는 이거, 이거. 저거 아버지 따라가는 거. 이거는 뭐 얼굴값 하는 거죠. 난리 난다, 난리 나. 예, 이상 배기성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 저는 내일 방송으로, 내일 개천절 특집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